사랑이 끝나셨나요? 그 사람에게 차이셨나요? 차인 마음 추스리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오빠의 연애연구소 철철교주입니다.
고향 여자입니다.
아, 오늘은 딱 인사를 타이밍 맞춰서 했네요.
아, 원래 약간 도미노 형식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그래요? 아, 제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빨리 내려갔었죠. 네.
그럴 것 같아서 같이 했어.
네, 아, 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차인 마음 추스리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거운 주제란 말이죠. 이 영상을 저희가 처음에 기획을 했을 때는 연애 시작부터 끝까지 쭉 단계별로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걸 하다 보니 청취자분들이 아니 연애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너네끼리 무슨 단계를 진행하느냐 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보면 연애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를 좀 많이 다루고 있었잖아요.
음,
그런 걸 컨셉적으로.
네.
근데 또 하다 보니 오히려 이제 헤어진 사람들이 또 이 영상을 또 많이 또 보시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 조언을 많이 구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연애를 안 해서도 차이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어. 가식적인 눈물 짓지도 마요. 본인이 그 사람들한테 <laughs> 준 상처들이 얼만데 지금. 본인도 지금 지역형 예약, 예약이야. 지역형 급행열차 탔어 지금. <laughs> 지금 많은 사람들이 너무 상처를 줘가지고 업입니다. 그게 다 저희 다 업으로 돌아올 거고요. 지금 그 당신을 찬 그분도 아마 업이 다 쌓인 거예요. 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금 그렇게 이별을 하신 분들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오히려 이런 연애 방송을 또 보시는 분들이 제법 되시나 봐요. 그리고 이거를 보시면서 또 대시도 해보시고 연애를 뭐 하려고 하셨는데 또 이게 또 마음대로 됩니까?
그죠.
또, 또 개, 대차게 까여가지고 저희한테 야 니네 말대로 때 안 되잖아 <laughs> 라고.
그 그런 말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나를 좋아할 확률은 정말 지극히 희박하다고.
아, 어마어마하게 희박하죠. 어마어마하게 희박하고. 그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제 소, 당장 소개팅만 생각해도 내가 열 명을 만났어요. 열 명을 만나면 그 중에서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은 실은 많아야 한 세 명?
음,
그러면 상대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삼이면 영 점 영일도 안 돼요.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두 사람이 다 마음에 들 확률은 진짜 적죠. 거기다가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서 그만 유지될 확률도 더 적고. 제 계산이 틀렸어도 악플 달지 마세요. 네, 제가 숫자 약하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차인 마음을 추스리는 법을 오늘은 좀 구성을 해봤어요. 일단 고향 여자님은 어때요? 좀 차여본 경험이 많진 않죠?
대놓고 차이진 않았죠.
대놓고 차인다는 건 명동에서 뺨 만든 정도인가요? <laughs> 이제 거기 이제 해외 여행객들 쫙 깔렸을 때, 오 코리안 막, <laughs> 막 Korean traditional 뭐 브로킹 뭐 이런 거.
아니, 여,
미안합니다.
여자분들은 의외로 그 많이 그 연인 사이에서 차인 경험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음.
왜냐면 요새 그런 남자들이 있대요.
음.
내가 나쁜 사람 될까봐 본인 입에서 나오게끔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어.
남자들은.
아, 그래요?
의외로 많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어쩔 수 없이 헤어지자고 해서 헤어진 경우가 많죠. 근데 그것도 뭐 차인 거지 뭐 차인 거면.
그 어쩔 수 없이 헤어지자고 하는 건 뭐예요? 어쩔 수 없이.
난 얘를 좋아하지만 얘는 자기는 나를 안 좋아해. 그게 느껴져.
음.
근데 그렇고 어쨌든 자기 느낌이잖아요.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는 얘기 아닌가요? 한편으로는.
근데 확실하다, 확실하니까 여자가 헤어지자고 했겠지.
그래요.
근데 여자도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한번 서운하니까 헤어지자고 해서 이 남자가 나를 잡나 안 잡나. 이걸 확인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그건 몹쓸 짓일 것 같아요.
음.
<laughs> 어, 뭐하라 그래요? 뭐, 확인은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뭐, 통장을 만들 테니까 날 사랑할 만큼 돈을 넣어봐 라고 할 수도 있고요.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인데 굳이 이별을 이용해서 상대의 마음을 확인한다는 거는 좀 옳지 않은 방법 같아요. 어.
어린 나이일수록 그런 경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렇게 헤어지자 그러잖아요. 그러면 헤어져 버립니다. 어, 이게 보통 어차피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사랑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 거니까요.
음,
근데 어쨌건 차였다. 우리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에서 또 다음에 다시 다루기로 하고요. 이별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할 테니까. 오늘은 차이고 났어요. 어쨌건 차였어요.
음.
그러면 그 마음을 어떻게 추스릴 거냐는 거예요. 뭘 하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만 있으면은 자꾸 생각이 날 것 같아서 뭐 아니 아니 술 먹으면 안 돼요.
음, 술 마시러 나가잖아요. 그래서.
술 먹으면 더 생각나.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사람을 만나러 갈 것 같아요. 모임이든 뭐 동호회든 그런 데를 갈 것 같아요.
음, 아, 그 사람이 나오는 동호회로.
저는. 아니 아니야. 없는데 그 사람이 없는 응.
아, 그 사람이 없는. 결국 그러면 새로운 사람으로, 음, 보통 모임 가면 인기가 좀 많으신 편이잖아요.
그쵸. 사람은 사람으로 치유한다고.
밝은 미소와 친절함으로 무장이 또 돼 있으셔가지고.
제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표정이, 이 표정이 여성들이 가식 떠는 표정이에요. 이 표정. 이게 강남오빠 연애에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바로 교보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표정을 보시면 경계하시면 돼요. 이 뭐야, 이게 왜 이러는 거지? 항상 왜라고 생각을 하셔야 그 정확한 답을 얻으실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아닌 사람도 있어요. 진실인 사람도 있지. 나처럼.
이건 할 말이 있다는 표정. <laughs> 하지만 하지 않겠다는 표정. 이런 것들. 이렇게 사람을 바로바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에 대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프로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이제 차인맘 추스리기 할 때 누가 이제 그랬어요. 같이 저희 방송 준비하시는 분이 낮술 먹어라. 근데 낮술을 먹으면 열두 시부터 한 네 시까지 술 엄청 먹어요.
음,
빨리 취하잖아요. 그러면 두 시간 동안 그 전 애인 집에 가서 기다려. <laughs> 술 취해가지고 그 앞에서 울면서. <laughs> 그래서 어 왔어? 있던 정도 떨어지죠. 있던 정도.
아,
음. 그러니까 차였다는 거를 인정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한 분도 있고, 아니면 차였다는 걸 인정, 바로 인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가장 좋은 거는 이별은 이별로서 받아들이는 게 우선, 우선인 것 같아요.
음,
음. 뭐 잠깐 싸우고 뭐 헤어지나 말랑 하다 다시 만나는 경우도 많지만, 일단 차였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에 대한 원망이나 분노 이런 것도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보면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 남아있는 만큼 그 사람에 대한 분노가 같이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찾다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물론 나쁜 짓을 했을지도 모르죠. 뭐 그럴지도 모르지만 그건 그 사람의 남은 인생에서 업을 어떻게든 풀 거야. 그렇게 나쁜 짓 하면서 살겠지. 근데 내가 그 나쁜 짓 때문에 그 사람한테 계속 원망하고 그러면 나는 오히려 그만큼 더 상처가 더 골이 깊어지는 거잖아요.
물론 소송을 걸어서 그 사람한테 정말 엿을 매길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럴 수 없이 그냥
소송비가 더 나가.
그래도 걸 수 있다면 거는 게 <laughs> 그래도, 그래도 법의 썸맛은 또 보여주는 게 또 우리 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또 우리나라 경제가 활성화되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요즘 또 변호사들 많아서 먹고 살기 힘들다는데 <laughs> 아무튼 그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면 그 정도가 아니라면 내려놓는 게, 그건 사랑만 내려놓으라는 게 아니라 마음 전체를 내려놓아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다고는 하지만 그 시간 동안에 내가 노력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고향 여자님의 선택도 어떻게 보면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내가 인기 많은 곳에 가서 또 어장 하나 그냥 차리면 되지.
저 말고 제 얘기하는 거 아니죠?
딱 이 모임 가니까 한 여기는 모임이 오십 명? 그러면 어장에는 한 열 명 정도 들어오겠네. 딱 견적 나오잖아요. 응. 응, 넌 안 돼. 넌 어장에도 안 돼. 막 이렇게 딱.
요새 모임 찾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나도 어디 모임이나 나가봐야겠네. 아, 근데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면서, 어떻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니까 내가 연인에게서 받았던 사랑을 비록 못 받지만 뭔가 교감이나 이 사람과의 대화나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너무 자기 안으로만 갇히는 거는 원하지 않으시는 거죠.
음, 그쵸.
근데 저는 차인 마음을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르게 추스려요.
어떻게?
내가 이제 막 나쁜 감정이나 이런 게 올라오잖아요. 저는 그 감정하고 대화를 합니다. 저는 혼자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저의 특별한 경우겠죠.
어, 어.
근데 이렇게 하시는 것도 방법이 있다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쁜 감정이나 슬픈 감정이 올라오면 저는 그 슬픈 감정하고 좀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애를 써요.
그쵸, 그쵸. 음,
니, 이, 그러니까 슬픈 감정이 이름이 딱히 붙이진 않아요. 제가 그렇게 같이 사이코는 아니에요. 근데 슬픈 감정한테 <laughs> 막 이름 붙여서 얘기하는 것 같잖아.
찔렸죠?
막 인사이드 아웃처럼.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슬픈 감정이 왜 올라오는지, 이 감정은 실은 그냥 뭐 단순하게 얘기해서 그냥 내 뇌의 한 작용일 뿐이야.
음,
그리고 그 사람의 빈자리는 어차피 다시 채워지지 않지만 그냥 그것에 대한 기억일 뿐이야. 어차피 과거에 이런 것, 이런 일도 뭐 처음도 아니잖아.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좀 그 내 감정을 설득을 해나가거든요.
음.
좀 그런 과정을 하고 야동을 보죠. <laughs> 그래서 확 이제 시원하게. 그래.
또 시작이 됐군요.
이거 지금 영상 보는 남성분들은 다 공감해요. 지금. 지금 다 공감해요.
근데 그거 이렇게 당당히 말하는 사람은 없어.
아니, 그건 본인 주변에 친구가 없기 때문에 다 어장에만 있는 물고기여서 그래요. 물고기들은 이렇게 말 못하죠.
그건 그럴 수 있겠다.
어장주한테 잘 보이려고. 근데 이게 현실, 아 진짜 그래요. 음. 아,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이상해지는 이상한 사람 되잖아요.
야동을 봐요?
네.
헤어지면?
안 헤어져도 봐요.
아,
네. 보통 다 봐요. <laughs> 이거는 실은, 어, 이거는 실은 헤어진과 안 헤어진과의 관계는 없는 거긴 한데, 네, 그런 게.
아 일상생활을 한다는 거죠?
아, 왜 나 이상한 사람 만들어요. 지금 다 공감했는데, 이게 지금 공감한 사람들은 뭐가 돼요, 지금.
새로운 별명 생겼다, 이제.
<laughs> 다 공감했어요, 지금 사람들. 이거 보시는 남성분들은 다 공감했어요, 지금. 뭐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건강한 행동이잖아요.
그죠.
음, 음, 그럼요.
건강하시네요.
저는 아직 불혹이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이제 정신적으로 뭔가 자기 스스로를 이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런 면에서 내가 제어할 수 없을 정도까지로 술을 마시는 건 안 되지만 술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나 스스로를 좀 이완시키는 비결이잖아요.
음,
그리고 그 사람과 행복했던 그 순간을 모든 걸 다 채우지 못하지만 일부를 채울 수 있는, 뭐 야동을 보는 것도 한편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를, 일부를 채우는 거잖아요.
행복을 채울 수 있는.
물론 일부를, 그러니까 일, 그때와 행위와 똑같은 그걸 빼는 걸 하면 함으로써 그때 행위와 똑같은 것을 일부를 채우는 거잖아요. 심적 행복감을 채운다는 얘기죠.
아, 그렇구나.
그렇죠. 더 구체적인 묘사를 원하세요?
아니, 아니요.
확 해버릴. 아무튼 그러니까요. 음. 저는 이제 그런 스스로를 이완시킬 수 있고 내 안 좋은 감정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개인적으로 갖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은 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비추를 하는 건 바로 다른 사람을 사귀는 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좀 비추를 하는 게, 다른 사람을 딱 사귀게 되면 그 좀 내가 객관적으로 그 사람을 바라볼 시간도 좀 적은 데다가 그 전 사람이랑 헤어지고 내가 좀 감정을 추스리고 뭔가 그럴 시간 없이 이 사람과의 관계가 형성되면서 그 나중에 이 사람과 헤어질 때 그게 뭐 두 배로 올 수도 있고 뭐 좀 여러 가지 안 좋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이제 또 나중에 또 다룰 일이 있겠죠.
아, 그죠. 사귀는 건 안 되지. 음.
근데 이건 뭐 전문용어로 줄타기라고 그러잖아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헤어질랑 말랑 할 때 다른 사람을 사귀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 약간 오버랩 되면서 사귀는.
아,
음.
아,
근데 저는 이제 뭐 그런 거를 안 하는 게 좋지 않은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살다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뭐 근데 그건 뭐 헤어진 마음 추스리는 거랑은 추스리기에서만 보면 다른 사람을 사귀는 걸로 추스리는 거는 좀 좋은 방법은 아니다. 어, 라는, 왜냐면 약간 좀 대용품 같잖아요.
음.
그런, 그런 식으로 하면. 그러면 자기 스스로도 만족하지 못하고 상대한테도 신뢰니까요.
실례지.
음. 그래서 고양이 여자님은 낮술 하신다고 하셨었나요?
아니요?
아까 뭐였죠?
제 말 귀등으로 들으시네요?
<laughs> 네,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자꾸, 자꾸 아까 보던 게 생각나가지고.
야동이?
<laughs> 아, 그 모임에 나가신다고 그랬잖아요.
야동이? 아, 예, 모임.
네, 네, 기억하고,
사람, 제가 사람들과의 교류를 좀 하는 게 좋지 않나.
음, 기억하고 있었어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어떻게 보면 정반대 이야기를 해드린 거예요. 사람과의 교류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추스려라. 저는 그 본인 자신과의 자신의 감정을 설득하는 식으로 어, 그 마음을 추스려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두 가지 다 어떻게 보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다른 자기 마음을 설득하는 것도 이십사 시간 내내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하는 것도 이십사 시간 내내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혼자 있을 때는 좀 자신을 설득하는 시간을 좀 갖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다른 사람을 계속 만나보는 이런 거 두 가지를 한번 다 절충 하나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내향적인 사람이라 사람 만나는 걸 잘 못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이렇게 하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동을 많이 보시는 거예요, 그럼?
그냥 어쨌건 전 내향적이니까요.
네.
음, 소극적이고 내향적이라 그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좀 있죠.
그럴 수 있죠.
아무래도 좀 사람을 만나는 거를 좀 속 좀 무서워하니까 속 좀 워낙 소극적이라. 그런데 이제 외향적인 고양이 같은 경우는 좀 사람도 많이 만나고 이 표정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왜 이런 표정을 지을까? 어, 저 빼고 다 아시겠죠? 뭐 그렇습니다. 좀 마음을 추스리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혹시 나만의 마음을 추스리는 방법이 있다면 나중에 댓글로도 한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할 말이 있을까요?
같이 공유해요. 어, 이별 그거에 대해서요?
네네.
아, 근데 저도 바로 이렇게 헤어지자마자 바로 모임을 가는 게 아니고 아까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서 좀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그 이후에
음. 음.
대외적으로 활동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래 왔었고.
그렇군요. 뭐 이건 정말 뜬금없는 얘기인데, 헤어지고 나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 뇌과학이나 그런 심리 서적을 읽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되더라고요. 약간, 약간 반농담이긴 한데 저는 제 뇌가 어떻게 이런 감정을 만들어내는지가 궁금했어요.
심리적?
어, 그래서 처음에 뇌가 너무너무 이렇게 막 감정적으로 막 그럴 때는 저는 이제 그것을 좀 논리적으로 이해를 해보려고 애를 썼었거든요.
어,
근데 그게 뭐 알게 모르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좀 내 감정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도 되기도 했고, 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방법을 모든 사람한테 추천드리긴 좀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좀 변태적인 방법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좀 그렇죠.
다들 자기만의 방법이 있겠죠.
좀 평범하게 야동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우리 모두가 연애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